청년 정치인 서울 서대문갑의 민주당 김동아 당선인 학교폭력 의혹 지금 아직도 정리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김 당선인은 의혹을 최초 보도한 언론사와 기자를 고소했는데요. 그 언론사도 자신 있다, 맞붙어보자 라면서 법적 맞대응을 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리고 김동아 당선인의 고교 시절의 짝꿍 추가 폭로가 공개됐습니다.
왜 괴롭히는데 우리한테 말 안 했냐고. 그래서 막 화를 냈어요. 다 네 편 들어줄 건데 왜 쟤 하나한테 겁먹어가지고 바보같이 살았냐.
아, 리턴 들어줄 건데. 네. 네. 음.
옛날 80년대 정치 깡패들 하는 짓 그대로 하면서 피해자 찾아가가지고 그렇게 겁박하고 그런 적 없다 나 몰라라 이래 버리는 애가 무슨 정치를 정의를 운운할 수 있겠냐.
음.
김민수 대변인님. 그러니까 이분은요, 김동아 당선인의 고교 시절 짝꿍이었대요. 이 MBN, 이 의혹을 처음 보도한 언론사에서 사흘 전에 두 번째 피해자의 주장이 사실이다라는 그런 증언입니다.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지금 김동아 당선인 지금 학폭 논란이 처음 일어났을 때 뭐 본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제보들이 들어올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법적으로 부당한 피해를 봐서도 안 되고 그리고 의원 당선자라고 해서 혜택을 입어도 안 되는 것인데요. 이걸 진위 여부를 가리는 것은 결국 동창생들이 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전초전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지금 김동아 당선인 같은 경우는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뭐 언론인을 고발하겠다, 친구들을 고발하겠다 하면서 지금 이걸 부정하고 있는데 부정할 일이 아니라 본인이 만약에 이게 진실이고 그리고 이게 밝혀질 일이라고 한다 그러면 끝까지 가는 것보다는 인정하고 사과하고 국민들께도 사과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자리에서 물러나고 하는 것들이 맞는 절차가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네. 네.
네.
이 제보자가 그동안 보도에 등장했던 피해자와 목격자들, 이 사람들과 다른 점은요. 최초 보도 이후에 그 언론사에 직접 전화를 걸어서 내가 제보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성친 부의장님. 그러니까 김동아 당선인이 이 피해 동창생들의 그 연락처를 수소문했나 봐요. 그리고 직접 찾아갔다. 이런 게 본인이 얘기를 한 건데 그 얘기를 듣고 화가 나면서 화가 나가지고 제보하게 됐다. 이게 지금 그 김동아 당선인 짝꿍의 얘기란 말입니다. 어떻게 좀 들리십니까?
저도 지난주에 이 방송에서 김동아 당선인의 이런 관련 이야기가 나왔을 때 말씀을 드렸던 게 저는 솔직히 이번 주까지 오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법리적으로 뭐 법적으로 따질 문제가 아니라 그냥 동창들이 몇 명 증언해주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김동아 당선인이 분명 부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김동아 당선인과 친한 뭐 아니면은 친하지 않으면 알고 있는 동창들 몇 명만 섭외해서 빠르게 그 동창들의 증언을 밝히면 된다. 그렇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일주일 동안 사실 그런 작업을 하지 않고 지금 그 고소고발로 이어졌지, 법적 대응으로 지금 나가지 않았습니까?
네.
저는 지금이라도 김동아 당선인이 정말 떳떳하다면 이런 법적 대응이 아니라 동창들의 목소리를 빨리 구하는 게 빠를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 문제는 지금 사실 법적 대응으로 올린 이 본인이 SNS에 올린 글도 지금 동창들이라고 하는 A, B, C, D, E로 일컬어지는 그분들이 한 말들을 다 반박할 수 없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반박할 수 있는 거는 단 하나밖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는 결국 이거는 재판관, 판사가 판결 내릴 게 아니라 국민들이 판결 내리기 전에 동창들이 판결 내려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빨리 동창들을 구해야 된다. 지금 당의 입장에서는 당선인 한 명이, 그리고 그 당의 청년 대표로서 지금 당선된 한 명이 이런 학폭 의혹, 가족의 학폭 의혹도 아니고 본인의 학폭 의혹으로 지금 계속해서 논란이 이어지는 거는 매우 좋지 않은 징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지금의 대응은 너무 부족하다, 그리고 방향이 맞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